네, 퇴근길에도 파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 시각 경복궁의 모습입니다. 가시거리가 30km 이상으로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공기질도 깨끗합니다. 오늘 동풍이 강한 덕분에 미세먼지 농도는 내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고요. 또 이번 주 내내 낮 기온은 10도 안팎까지 올라서 예년보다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내일 새벽까지 비나 눈이 조금 더 이어질 텐데요. 예상 적설량은 강원 산지에 1에서 5, 동해안에 1에서 3cm가량이 되겠습니다. 내일 전국의 하늘 가끔 구름이 많겠고 제주와 동해안 지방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1도, 광주 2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대구 9도, 광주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또 한 차례 비나 눈이 오겠고 토요일 아침 기온은 영하 7도까지 떨어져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